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스포츠 매니지먼트 전공 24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이채연입니다. 엄마가 제가 자퇴한다고 얘기한 이후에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인터넷에서 찾으셨어요. 입시 상담과 그리고 그냥 전 과목을 메가스터디로 공부했어요. 원래는 수능으로 학교를 갈 생각이 없었고 자퇴하고 나서 친 검정고시가 평균 90점을 살짝 넘었어서 수시 3등급 취급을 받아서 18살 때는 그 검정고시 점수로 수시 지원을 했었고, 그렇게 해서 삼육대학교에 수시 1차에 붙었었는데 제가 그때 면접 준비가 너무 짧았고 긴장했어서 떨어진 채로 끝이 났고요. 19살에 제대로 수능 공부를 시작했었습니다. 인강 위주로만 열심히 공부를 했고 수능날 정말 최고점을 찍어서 한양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습 사이트 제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입시 컨설팅을 육모 이후에 한 번, 수능 이후에 한 번 받았었는데 육모 성적이 33355였거든요. 작년에 떨어진 대학조차 갈 수 없었던 성적이었어서 긴장을 많이 했는데 입시 컨설팅 해주셨던 상담사분께서 지금 이 정도면 엄청 잘하고 있는 거고 이대로 공부하면 어떤 대학, 어떤 라인 쪽을 지원하면 좋을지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굉장히 도움되었던 것 같습니다. 인강으로만 올린 과목이 대부분이라서 아마 서울런이 없었다면 대학을 안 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laughs>